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성경 삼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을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께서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항상 저희와 함께 계시는 것이죠. 이 자리에 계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그 옆자리에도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 계시는 하나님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영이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영안이 없으면은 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영안이 열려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저희가 이 영안이 열리, 열려야 되는데 저희의 마음은 그 죄된 마음이기 때문에 그 마음의 눈, 마음의 눈과 그리고 귀가 보아도 보이지 않고 들어도 들리지 않는 그런 상태 아닙니까? 그래서 저희 스스로는 이 영안이 열리지도 않고 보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안을 여는 것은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지 가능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영안을 그럼 어떻게 열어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빌립이 예수님께 아버지를 보셨습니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예수님이 무슨 소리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저희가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 즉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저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팔 절을 볼까요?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아멘. 성소에 들어가는 길, 즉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성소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첫 장막이 있을 동안에요. 성막 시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성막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 본문 그 이 절에서 오 절까지의 이 성소와 지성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아멘. 이 성소와 지성소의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근데 마지막에 보면은요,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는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말씀을 저희가 주목해 보기를 바랍니다. 낱낱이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게 부분 부분들로 다 떨어져 있고 이것들을 이 부분 부분들에 주목해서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보면은 등잔대도 나오고 상도 나오고 진설병도 나오고 금향로도 나오고 또 언약궤가 나옵니다. 그 안에 있는 뭐 십계명 돌판이나 만나라든지 아론의 싹난 지팡이 세 가지가 또 나오고 이런 것들이 너무 세부적으로 파헤쳐 들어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것들이 부분적인 모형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분과 반대되는 게 뭡니까? 전체잖아요. 그리고 모형과 반대되는 게 뭐죠? 실제입니다. 그래서 전체이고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부분들을 모두 다 전체로서 다 설명이 가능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각각을 한 번씩 볼까요? 이 등잔대는 뭐죠? 등잔대는 불을 밝히는 것입니다. 어두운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 어두운 세상에서 하나님만이 빛이시다, 이런 상징이고요. 그리고 진설병은 뭐죠? 진설에 놓은 떡이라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고요. 빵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이 먹어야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먹어야 살 수 있는 것이 이 성소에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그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또 성, 지성소에 들어가면 뭐가 있죠? 금의 향로. 금의 향로는 하나님이 계신 곳, 거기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은 향기를 올려드려야 된다. 금, 가장, 가장 존귀한 그것으로 향기를 올려드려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언약궤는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 안에 있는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내려주셨, 항상 옆에서 바로 내려주셨다라는 임재의 상징이고, 그리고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생명이 없는 지팡이에서 싹이 나게 하셔서 하나님 함께 계셨다. 그리고 이 아론은 택하신 제사장 아닙니까? 택하신 제사장을 통해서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임재 상징이죠. 그리고 언약의 돌판들, 십계명은, 십계명 돌판들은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또 한편 이런 모형, 그 물건을 통한 모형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제사를 통한 모형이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를 통한 모형이 있죠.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이 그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셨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아멘. 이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이 성소에서 등잔대 불을 밝히고 또 진설병 떡을 준비했다가 떡을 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사장들이 있으면 대제사장이 한 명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지성소에만 들어갈 수 있는 건 대제사장뿐이었죠. 대제사장은 지성소에 일 년에 딱 한 번 들어갑니다. 그 금송아지 사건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면서 세우신 그 율법으로 이제 그 용서를 받기 위해서 일 년 딱 한 번 들어가는데, 이 대제사장도 정결의식을 행하지 않고 죄가 있거나 이러면은 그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 죽어 나, 죽음을 면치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방울도 뭐 달려 들어가고 뭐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정말 두려우신 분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을 사실 본다는 것은 죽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죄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고 또 죄를 용납하지 못하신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 거룩의 그 본인의 성품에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죄와 죄인들을 용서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성소에 이 자신의 임재를 어찌 보면 제한하신 거 아닙니까? 그 위에 속죄소 시혼자를 덮은 그룹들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를 제한하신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그 스스로를 이렇게 가두신 거예요. 일종의 보호 조치입니다. 이 백성들을 보호하시기 위한. 근데 이런 구약의 모든 물건과 제사의 그 부분적인 모형과 상징들이 이 전체이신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써 모두 폐지가 돼버린 것입니다. 이 모든 물건의 상징들과 제사의 상징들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모두 해결이 된다 이겁니다. 본문 팔 절, 구 절, 십 절에 이 말씀이 나와 있죠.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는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이러한 그 성막 제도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를 뽑으라면 뭘까요? 바로 이 칠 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바로 피입니다. 피. 이 피가 없으면요, 사함이 없어요. 용서함이 없습니다. 뭐 제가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팔 절에서 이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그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피. 보혈인 것이죠. 그것이, 이것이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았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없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신 짐승의 피를 잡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리시기 전에는 그 짐승의 피로 정결의식을 대신해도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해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허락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기 때문에 그 모든 정결의식의 율법들은 다 폐지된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피 흘리셔서 죽으셨을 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지지 않았습니까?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을 막는 휘장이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찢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휘장이 찢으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나오실 수도 있고 또 그 휘장 안으로 들어오시, 우리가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우리를 초청하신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찢어진 휘장을 과감하게 젖어, 젖혀버리고 그 하나님 계신 성소로 들어가실 수 있는 담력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제 명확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지성소는 이제 성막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성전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믿는 우리들, 우리들이 이제 성소 하나님이 거하신, 거하시는 처소가 되었고 또 우리가 모인 또 교회, 공동체, 이게 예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게 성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곳 어디에나 계시고 바로 이 자리에도 계시다 이겁니다. 우리는 어디서나 이제 하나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그냥 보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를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이 하나님을 보는 것은요, 그것은 하나님을 실제 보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만든 그냥 이미지, 하나님 우상이죠. 우상을 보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보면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 사는 세상이 사실 물질로 이루어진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또 시간과 공간이 제약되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아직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지 않은 이 세상 속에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가니까 이게 어려운 것이죠. 백 퍼센트 예수님을 바라보고 산다. 항상 주 예수님을 바라본다. 믿음의 눈으로. 그렇지만은 그러나 백 퍼센트 순도 백 퍼센트의 믿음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래서 그러나 이제 저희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감동, 말씀과 감동을 가지고서 최선의 노력을 다 하는 것입니다. 그 최선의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게 말씀 아닙니까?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저는 인생에 뭐 전환점들이 여러 번 있었지만요. 그중에서 저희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큐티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제가 약 칠 년 전에 그 저희 쌍둥이 아이들이 두 살 때, 그 애들 키워보신 분들 아시잖아요. 얘들 두 살 때가 제일 힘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정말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그때 제 마음에 아, 이제 큐티 훈련 이제 받으러 가야겠구나, 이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교회 가서 큐티 훈련 받고, 이 큐티 훈련이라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바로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깊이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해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이제 그 묵상을 반드시 또 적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때로는 깊은 감동도 주시고, 또 어쩔 때는 깨달음도 주시고, 또 그리고 또 은혜도 내려주시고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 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길은 십자가의 보혈뿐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지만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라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피로 멀리 있던 우리가 가까워졌고, 그리고 십자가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원수된 우리를, 그리고 십자가가 원수된 것들을 소멸하셨다, 승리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연약합니다. 하지만 십자가의 보혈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성소로 담대히 들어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